스피커가 변신! <laughs> 위키 위키
어이, 뭐야?
피규어 프로페서 위키피규어입니다. 로봇과 변신과 장난감을 좋아하는 모든 분들을 위한 하이엔드 장난감 시리즈죠. 시리즈의 시작인 옵티머스 프라임부터 많은 분들을 놀라게 만들었던 어른을 위한 이 장난감, robosen 트랜스포머 시리즈 신작인 플래그십 사운드웨이브가 공개되었습니다. 이 트랜스포머에 대해서는 트리니 수준인 저에게도 꽤나 익숙한 영화에서도 등장했었던 디셉티콘, 메가트론 부하 삼 대장 중 하나인데요.
Soundwave superior, Constructicons inferior.
언제나 그렇듯이 공식 promo 영상 공개와 함께 전세계 수많은 선행 리뷰어분들의 review 마케팅이 시간 맞춰서 쏟아져 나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까지 제품들이 그랬듯이요, 전세계 자동변신 장난감 일 등을 달리고 있는 로보센의 신작 사운드웨이브, 이번에는 또 어떤 매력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른 무엇보다 당연하겠지만요, 이번 제품은 사운드웨이브라는 점이 매력 포인트가 될 겁니다. 등장 작품마다 다르긴 하지만은 요즘 분들은 좀 생소할 수도 있는 추억의 가정용 카세트 플레이어에서 로봇으로 변신하는 이 모습을요, 채택해서 제품화하고 있습니다. 묵직한 색감에 붉은 눈, 흉부의 카세트 삽입부와 골반의 플레이 버튼, 그리고 어깨의 캐논까지 해서 트랜스포머의 근본 사운드웨이브 지 원 버전의 모습을 잘 살린 디자인부터가 매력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당연히 로보센인 만큼 세계 최초로 자동 변신하는 사운드웨이브를 만들어내고 있기도 합니다. 이 변신 모습은 자동차나 탱크로 변신하는 옵티머스나 메가트론에 비해서 너무 단순한 건 아닌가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요. 대신 사운드웨이브라는 이름에 걸맞는 기능을 또 추가로 갖추고 있습니다. 일단 이 상태에서도 움찔 거리는 재밌는 모션을 갖추고 있기도 하고요. 기본적으로 블루투스 스피커로서 기능이 가능합니다. 뭐 이건 당연히 휴대폰으로 조작할 수도 있지만요. 레트로하게 본체의 각 버튼들을 이용해서 플레이, 포즈, 다음 곡 등등을 조작하는 것이 가능하죠. 라는 것은 단순히 갖고 노는 것을 떠나서 실용성까지 있다라고 주변 사람들을 추가로 설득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어딘가로 놀러갔을 때 모두의 앞에서 이걸 활용해서 음악을 틀어줄 수 있다는 것으로 또 한번 구매의 당위성을 더해줄 수 있기도 합니다. 또 모두 앞에서 변신까지 해준다면은 그야말로 시간, 핵인싸가 되는 것은 시간 문제일지도 모르죠. 블루투스 연결 음악뿐 아니라 자체적으로도 음악 플레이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트랜스포머 지원 오프닝 곡을 비롯해서 여러 테마들을 들어볼 수 있고요. 스피커뿐만 아니라 이 제품 녹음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내 목소리를 녹음한 뒤에 바로 플레이해서 들어볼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어, 나한테 필요한 아이템이잖아. 버튼을 누르는 감각도 오, 약간의 타격감이 있습니다. 또 위쪽에 버튼을 눌러서 실제로 이 카세트 덱을 오픈할 수 있는데요. 이쪽으로 실제 카세트 테이프를 플레이 할 수는 없겠지만 대신 마스터피스 카세트봇이 딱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합니다. 오, 안쪽으로는 여든네 개의 마이크로칩과 스물여덟 개의 서보 모터를 탑재. 이 숫자만 따지면은 직전에 출시됐던 메가카에 비해서 적긴 합니다. 다만 그만큼 전체 사이즈가 메가트론보다 작기도 하죠. 사이즈는 약 십사 점 삼 인치로 옵티머스나 메가트론에 비하면 이렇게 작은 덩치입니다. 변형 과정은요, 기본적으로 카세트 플레이어 모드에서 양쪽의 스피커 파츠가 좌우로 펼쳐지고 앞으로 뻗으면서 다리가 되고요. 동시에 몸체를 들어 올리면서 뒤쪽에 접혀있던 양팔이 앞으로 전개, 접혀있던 주먹이 펴지면서 몸체 상단에서 내장되어 있던 헤드가 나오게 됩니다. 동시에 등 쪽에서부터 캐논이 앞으로 회전하면서 이 로봇 모드가 완성되는 변형 프로세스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른 시리즈 제품들에 비하면 좀 심플하지만요, 자동 변신이 주는 신선함은 처음부터 몇 년이 지난 지금 봐도 퇴색되지 않는 느낌이에요. 당연히 음성 명령을 통한 변신, 스마트폰 조작을 통한 변신도 가능하고요. 이 변신뿐만 아니라 역시 음성 명령을 통해서 미리 프로그래밍된 다양한 액션의 구현, 또 나만의 액션을 새롭게 설계하는 것 등등도 여전히 가능합니다. 근데 이 걷는 모습은 음, 뭐 여전히 뭔가 실내한 것 같이 걷는 인상이 이번에 좀 더 심한 것 같기도 하지만요. 그러니까 incredibly lifelike는 아니야. 어우, 음. 이번에는 사운드웨이브 특유의 어깨 캐논이 또 독립적으로 가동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로봇 모드에서 주는 신선함이 좀 더 강해졌고요. 또 원작 성우 프랭크 웰커의 목소리로 녹음된 특유의 독특한 기계음이 이백 개 이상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기타 전용 무장과 전용 코인까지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죠. 기본 가격은 천삼백구십구 달러인데 얼리 버드 경우는 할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음, 이 가격은 메가트론의 가격을 생각을 해보면요, 볼륨감 대비로 보면은 원가는 확실히 좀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고요. 확실히 얼리 버드 구매가 메리트가 있어 보입니다. 그쪽을 더 노린 것 같기도 하고요. 전체적으로 로보센의 플래그십급 신작으로서 지금까지 시리즈들이 그랬듯이요, 처음 보는 분들께는 놀라 자빠질 만한 제품. 다만 시리즈 팬들에게는 딱 기대만큼의 모습을 보여주는 제품이다 할 수 있겠습니다. 뭐 사실 스피커 기능은 예상했고요. 녹음 기능은 약간 의외였고, 오히려 카세트 형태에서 레이저 비크 등이 기본 구성이 아닌 점은 좀 아쉽습니다. 또 기본적인 액션, 워킹 등등은 역시 딱 예상했던 만큼이라서 생각해보면 이 시리즈가 처음 등장한 지도 시간이 좀 지났는데 딱히 그만큼 업그레이드가 되었다는 인상은 잘 모르겠어요. 개인적으로는 두 가지 생각이 듭니다. 이 로보 모드에서도 블루투스 스피커 기능이 가능했으면 좋았겠다. 그리고 본체는 가만히 두고 어깨 캐논만 움직일 수 있다면 그것도 재밌겠다 싶은데요. 뭐 이게 가능할지는 역시 직접 사봐야 확인할 수 있겠죠. 아, 그리고 한글 명령으로도 가능했으면 좋겠다. 네, 자동변신 장난감 일황의 robosen. 어, 혼자 하고 있어서 일황인가? 어쩌면 많은 분들이요, 야, 그거 어차피 처음에만 좀 해보다가 나중에는 안 한다, 어차피 장식장 행위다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로봇 등등 피규어를 많이 수집하신 분들은 아마도 공감하실 거예요. 피규어 개봉하고 프라모델이라면 뭐 조립하고 그 이후에 조금 더 해보기라도 하는 제품이 은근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대부분이 처음에 사진 좀 찍어보고 장식장 행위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 거 생각하면은 초반에 좀 해보는 것만 해도 상위에 들어간다 할 수 있겠고, 또 집에 누군가가 왔을 때 야, 이거 재밌는 거 있어 라면서 내놓기 가장 좋은 로봇 아이템이 robosen 시리즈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외적으로 이제 슬슬 이 robosen 시리즈도 오토봇, 디셉티콘, 그 진용, 위용이 갖춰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신기한 로봇 장난감을 넘어서요, 천천히 수집을 해나갈 수 있는 프리미엄한 트랜스포머 콜렉션 라인업의 하나로서의 가치 역시 점점 커져가고 있다고 할 수 있는 거죠. 뭐 개인적으로 관련해서 또 하나 바람이 있다면은 전원이 켜있지 않아도 잘 좀 세워둘 수 있는 스탠드라든가 뭐 아무튼 옵션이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그러면 robosen 신작 사운드웨이브 미리 보기는 여기까지 하고 언젠가 실제품 리뷰로 뵙겠습니다. 피규어 프로페서 위키피규어였습니다. 위키, 위키, 구독, 좋아요, 알림.
Go go go!